우리가 가장 실수하는 게 뭐냐면 보이는 것만 보고 얘기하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합니다. 또 들리는 얘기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정확하게 봐야 돼요. 앞뒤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위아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양옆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그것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뭐라 합니까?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라고 해요. 하나님 자녀는 어떤 사람입니까? 질그릇 같은 인생인데 질그릇 같은 인생 속에 뭘 담았어요? 보배를 담았다고요. 보배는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예요. 내 겉모습은 자꾸 깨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있으면 우리는 구원받은 거지요. 그러나 우리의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날마다 누리다 보면 겉으로도 표현되게 돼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꾸 속지요. 그러니까 겉만 꾸미려고 하지 말고 겉보다 더 중요한 게 속입니다. 그렇잖아요. 여성분들도 뭐가 속이 안 좋고 피곤하면 화장이 뜬다 그러잖아요. 안 먹히잖아요. 그게 안 먹히는 이유가 뭐예요? 속이 병이 나고 속이 안 좋고 피곤하면 그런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요, 그 밖에 외적인 것만 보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많은 걸 놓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비밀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믿음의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을 안 바꾸면 우리는요, 살 수가 없는 인생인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복음 아니면 안 되는 인생인 거지요. 왜냐? 우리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개, 돼지, 말처럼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형상대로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도록 만든 게 우리 인생인 거예요. 인간인 거예요. 평생에 예배하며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사는 게 우리 인간이라니까요. 그렇죠? 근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찾아온 거 아닙니까? 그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누구 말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말을 듣고 사단의 말을 들은 거 아닙니까? 왜요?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진다는 말은 뭐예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어도 살 수 있어. 네가 네 스스로 살 수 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창세기 3장과 2장, 1, 2장은 완전 그치요, 반대되는 얘기 아닙니까? 사단이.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거는 전혀 못 지킬 걸 주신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너무 어이없는 얘기를 하셨어요. 동산나무에 있는 모든 열매 다 먹어. 동산나무의 중앙에 있는 열매만 먹지 말라 이거지요. 그렇죠? 못 지킬 걸 주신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예배할 때 그 주신 말씀이 못 지킬 걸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과 축복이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니까 세상 것 듣다 보니까 이 말씀이 나하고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꾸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왜 말씀을 저렇게 나는 아닌데 왜 말씀 저래? 이게 아니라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말씀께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사단은 어떻게 돼요? 우리 인생을 하나님 말씀과 멀어지도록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치요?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 겉은, 그치요? 죽지 않았다니까요. 뭐가 떠났어요? 우리 인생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거예요. 영적인 죽음이 찾아온 거지요. 그때부터 인생은요, 끊임없는 죄와 저주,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오지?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오지? 나에게 왜 이런 갈등이 오지? 왜 오는지도 몰라요. 그 시련과 갈등을 그냥 이런 핑계 저런 핑계 저런 걸로 그냥 위안 삼고 살아가고 있다니까. 오늘 거기서 벗어나셔야 돼요. 벗어나야 돼요. 누구 때문도 아니고 뭐 때문도 아니고 우리 인생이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떠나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만나는 길을 모르는 거예요. 그 태어난 인생이 정말 복음 알고 자랐으면 되는데 가문 가정에 있는 그 흐름과 문제가 또 똑같이 나에게 찾아오니까 계속 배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 보내신 겁니다. 그게 은혜고 그게 사랑이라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조건을 내건 게 아니라 믿으라는 겁니다. 그 믿음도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나서 예수 믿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나서 예수 믿고 고백하고 믿음에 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고백하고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신 거지요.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할 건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전부잖아요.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그거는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정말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 계획이 보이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인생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영원한 축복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보이는 모습과 보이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소중해요. 그러나 그 보이는 모습이 속마음이 완전 다르다면 그건 마귀 아닙니까? 그렇죠? 광명의 천사로, 사단은 분명히 그랬어요. 광명의 천사로 나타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막 응답도 줄 수 있고, 그렇죠? 많은 걸 줄 수 있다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렇죠? 그러나 그 끝은 멸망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화려한 걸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뭘 얘기하냐? 구원받은 자의 삶 속에는 환난과 시련과 고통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그럼 성경에서는 있는 모든 인물들이 환난과 고통이 없어야죠. 예수 믿는데. 다윗에게는 어려움이 없어야지요. 근데 평생 도망다녔다니까. 적군에 가가지고 적진에 가가지고 미친 척도 하고요. 그런 일이 벌어졌다니까. 우리 같으면 왜 그런 일이 벌어져야 됩니까? 원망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환난과 시련과 고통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응답이고 축복인 거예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 얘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은 다릅니다. 환난을 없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환난 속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는 증인이 되는 거지요. 문제가 없어지는 게 응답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도 괜찮아지는 게 응답인 겁니다. 정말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가지고 참된 응답을 누리시 바랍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환난은 잠시라는 거예요. 잠시 지나가는 환난은, 그치요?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응답의 기회인 것이요. 그 문제 때문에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그 문제 때문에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문제 왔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잘못했구나 이게 아니라 그 문제를 복음으로 답을 내고, 복음으로 답을 낸다는 말은 뭐겠어요? 이 문제에 예수가 주인 되도록 기도하고, 그렇죠? 그걸만 그치면 안 된다 그랬죠. 그치요? 뭐 하라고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을 찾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문제 때문에 예수 주인 아무리 고백해도요, 그 문제 때문에 또 눌려요. 또 눌린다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로 답을 내고 인생의 주인을 바꾼 다음에 주인이 뭐라 하시는지 주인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게 오늘의 말씀인 거예요. 오늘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그걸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바꿔야 돼, 이제는요. 전에는 자 그냥 무조건 기도했지만 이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서 주신 언약 붙잡고 그 말씀 가지고 또 예수 주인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이 그 일에 주인 되달라고. 그러면 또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인생이 그런 인생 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뭘 주목하라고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해야 돼요. 사람은 믿음의 언약이 성장하면 외적인 모습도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라는 겁니다.
그 응답 속에 있는 비밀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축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 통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 성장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자라면서 성장통이라잖아요. 성장통. 성장통이 뭐예요? 아프면서 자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을 모두 우리 모든 성도가 누리시고 그 응답 안에서 하나님 계획을 따라가는 믿음의 증인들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고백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요. 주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단은 하나님 말씀과 언약과 반대되게 만들지만 우리가 세상 것, 세상 방법, 내 생각, 내 기준, 내 것만 조금만 복음으로 바꿔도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 더 축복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게 응답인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게 인생의 행복인 거지요. 그럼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는 걸음 속에 정말 주님이 주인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지요. 오늘도 내가 하는 걸음에 이제는 돈 벌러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빛을 비추러 가는, 하나님의 참된 망대를 세우는. 유목사님 요즘 계속 말하시고 강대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 속에 망대를 세워야 된다고. 내 속에 망대가 세워지면 내 삶의 망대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 살아계신 응답들이 주변에 보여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증인의 삶인 거지. 여러분이 그 축복에 주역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역됨은 간단해요. 내가 주역되지 않아도, 내가 설치고 막 많은 말을 안 해도 내가 답을 딱 얻고 있으면 그 사람 중심으로 모든 응답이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계획이지 않습니까? 요셉 한 명이 딱 일어나니까 요셉이 연약해 보이고 형들한테 무시당하고 노예로 팔림받당하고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요셉 하나 딱 일어나니까 결국은 형들도 요셉에게 따라와야 돼요. 그렇죠? 애굽 왕도 요셉 말을 들어야 돼요. 다 바뀌는 겁니다, 분위기가. 그렇죠? 모세 한 명 일어나니까 모세 중심으로 모든 게 다 움직여가는 거예요. 인격이 훌륭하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함을 보디발이 본 것처럼요. 요셉의 속에 있는 그 복음의 능력이 함께하는 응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응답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내 인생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게 응답이지 하나님 믿는다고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살기도 아니잖아요.
오늘 여러분 그 축복의 주역으로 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은 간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하는 지 않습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주인이라고. 그게 우리 신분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오늘 여기서 여러분 말씀 붙잡고 기도하지만 여러분 인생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의 응답이 현장에 성취되도록 주의 천송 천사들이 파송되어 한다니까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건 네 할 바 아니야. 우린 자꾸 내가 기도한 응답이 내일 바로 오늘 바로 응답 오기를 원해요. 그러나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건 네 때가 아니야. 네가 할 바 아니야. 하나님 정확한 시간표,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 시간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응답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갈 걸 전 믿어요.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 삶 속에 그 응답이 이루어갈 거예요. 그럼 우린 뭐 합니까? 오직 복음과 기도와 세계 복음화 놓고 내 심령 속에 망대를 세우면서 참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축복을 누려야 되겠지요.
아멘.
여러분이 그 응답을 누려가는 증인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보세요. 우리가 그 언약 붙잡고 가다가 문이 막혔다. 그러면 더 집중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라니까요. 문을 열어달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진짜 마가다락방 임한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응답받고 가다가 답답한 일 딱 생겼을 때 또 기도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반드시 모든 것을 확인하고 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가실 겁니다. 또 우리는 뭔가 잘 된 일이 생겨도 또 기도하는 거예요. 참 보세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안 돼도 기도, 잘 돼도 기도, 막혀도 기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늘 듣고 갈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인생은, 우리 성도의 삶은 예배 삶으로 인생을 다 바꿔야 돼요.
아멘.
내 인생의 중심과 내 삶의 가치가 예배가 되도록. 그치요? 그래서 그 응답의 여정 속에 우리가 세워져 가도록 기도하는 삶을 오늘도 사시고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승리케 하시고 그 비밀을 가지고 하는 모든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빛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참된 빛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빛의 망대가 세워져 하나님 살아계신 응답들이 현장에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오직의 복음 붙잡고 빛의 언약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